세 가지 선택해서 칠십 바트 그래서 식사할 수 있는 곳이 있어서 왔습니다. 어, 어, 여덟 시부터 십사 시까지 아침, 점심 먹을 수 있겠네요. 어, สวัสดีค่ะ 어, ได้ไหม อาหาร <laughs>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ค่ะ
อันนี้ผัดกะเพราไก่
ได้
chicken ครับ
아, 아니, อะไรครับ
เอ่อไข่พะโล้ ไข่ พะโล้หมูสามชั้น
어, สอง ต้ม นี่ นี่
ครับ แล้วก็เขียวหวาน ครับ
เขียวหวาน สาม
สามอย่างโอเคครับ เขียว หวาน ไข่พะโล้ กะเพรา
어, 세 개 주문해가지고 거기다가 어, 밥하고 같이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칠십 바트에서 계산을 했습니다. 어, 아, 이렇게 그릇에 담아줍니다. 이렇게.
อืมไข่พะโล้ will add five บาทนะเพิ่ม five บาท
어. 이렇게 해서 듬뿍 담아주니까 세 가지 자기 먹고 싶은 거 이렇게 골라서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일찍 와가지고 아직 덜, 안에 깔끔하게 주방이 요리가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식사가 준비되었습니다.
Put the trash here inside there and the tray down there, the tray.
아, 예. 오케이.
ครับ
어, 여기다가 이제 칠리 같은 건 여기서 포함하면 되고, 먹고 나서 여기 쓰레기는 여기다 버리면 된다 그러네요. 어, 아니, 매장이 깨끗해서 앉아서 먹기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식사가 아무래도 이게 배달 위주로 돼 있는지 딱 그게 돼 있어요. 세팅이 돼 있어가지고 요거 다 플라스틱으로 돼 있고, 요거 다 그냥 여기다가 포장만 하면 바로 가져갈 수 있게 돼 있어요. 맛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날 찹쌀밥 먹다가, 와, 이거 되게 퀄리티 높다. 이거 나중에 씻어서 다시 써도 될 것 같아요. 음. 아, 밥도 있고 반찬도 세 개인데, 어, 요런, 요거는 이제 바트가 추가된다 그러더라고요. 요거 한 개 추가할 때마다 오 바트. 그래서 원래 칠십 바트인데 요렇게 여기 하나 더 들어가고 칠십오 바트. 음. 음. 아, 뜨거워. <laughs> 그래도 맛있네요.
어, 이거 닭고기도. 그러니까 아침 먹기로는 점심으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닭고기, 돼지고기, 돼지고기, 그리고 계란까지. 음. 그래서 여기 아침은 너무 일찍 오기는 좀 그런 것 같고 차라리 점심이 딱인 것 같아요. 아니면 배달해 먹기도 괜찮은 것 같네요. 아, 이 고기도 두툼해요, 이렇게. 음. 요거는 이제 돼지 고기 튀긴 거. 음, 맛이 확실히 자극적이지 않아서 입에 딱 맞는 것 같아요. 뭐 태국 음식 같지 않다라는 느낌이 들면서도 이 세계적인 이제 맛을 잘 살린 것 같아요. 음, 맛있네요. 양도 적당하고 잘 먹었습니다. 야, 깔끔하게 비었네. 예, 그냥 버리면 되는 줄 알았는데 여기 도르래가 연결돼 있어가지고 여기 열면 딱 뚜껑 열리게 돼 있어요. 이야, 이거 아이디어 좋은데요? 어이, 안 닫히냐? <laughs> 그냥 조금만 손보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나왔고, 이렇게 식사도 할 수 있고 옆에서는 디저트나 이렇게 또 먹을 수 있도록 공간이 있어서 이쪽 둘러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어, 여기서 아메리카노 시켰는데 쓰지도 않고 음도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아, <laughs> 친구 놀러 왔다 가나 봐요. <laughs> 어, 인테리어도 깔끔하고 음악도 괜찮네요. 어, 간단하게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시간 보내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침 시간에. 오, 이거 멀리서 볼 때 이거 아령인 줄 알고 했는데 조명이에요, 조명. <laughs> 아, 이거 뭐 헬창 개업했는 줄 알았는데 그거 아니네요. 어, 딱 봐도 아, 아령 같은데. 어, 예전에 방콕 지진이 있었을 때, 어, 우리 국민 아빠가 된 분이 계시죠. 이제 그 무너지는 구름 사다리를 넘었다는 거기, 거기 건물 이름이 파크 오리진이라는 곳인데, 어, 파크 오리진도 여러 군데가 있는데 그중에 통로라는 곳, 거기에 가고 있습니다. 어, 원래 레그 일반 버스 탈라 그랬는데 일반 버스가 그냥 지나치는 바람에 이브이 버스를 탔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갈아타긴 해야 되는데 근처까지 가는데 한 이십 바트. 어, 사람들이 거의 안 타요. 덕분에 편안하고 시원하게 갈 수 있네요. 어, 이렇게 커튼 딱 쳐져 있고, 아까 좀 오래 기다려서 좀 더웠는데 시원하게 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버스로 갈아탔어요. 아, 저 안내원이 이렇게 나중에 이제 설명사하고 이제 선풍기 돌아가고 이렇게 사람들 하고 이제 타고 가고 있어요. 훨씬 자연 바람이 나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이제 카리스마 있다. 그리고 요즘 저게 미리 입국 신고서 전자 뭐 해가지고 뭐 해더라고요. 광고를 많이 하네요. 아, 지금 파크 오리진 통로에 나와 있습니다. 어, 지금 저기 위에 보니까 다리는 이제 다 이제 수리 중에 있네요. 이제 크레인 올라가 있고 이쪽으로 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수리 중이고, 어, 나머지 이제 이쪽도 계속 이제 판매 중에 있나 봐요. 아직 나가지 않은 곳이 있어가지고. 와, 이런 높이를 뛰어다녔더니 대단하네요. 이제 국민 아빠가 되기 위해서는 저 정도 담력은 있어야 되네요. <laughs> 아, 이제 소이 에까마이라고 해가지고 십사 번지 길인데 이쪽에 보니까 일본인하고 한국인들이 많이 모여 사는 것 같아요. 보니까 몰랐는데 여기 이제 헬스클럽도 있고 각종 먹는 곳도 있고 어, 갤러리도 있고 저기 동키몰도 있는데 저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이제 돈키호테의 동키네요. 어, 입구에도 많이 있고 일단 내부 이라샤이 맛에 딱 일본 가게 분위기입니다. 야, 과자 같은 거나 역시 요런 거 과자 삼십구 바트, 한 이십사 바트 하니까 보통 세븐일레븐에 있는 그 가격보다는 약간 비싼 듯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 뭐 일본 제품을 여기서 구할 수 있다라는 게 아무래도 매력인 것 같네요. 아, 그대로 가져왔네. 이렇게 과자하고 아이스크림 그리고 이제 건조 라면 같은 것도 이렇게 많이 있네요. 오, 아무래도 계란 같은 것도 일본에서 그대로 가져오나 보다. 가격이 아무래도 구십오 바트, 백 바트 가까이 하네요. 어, 이 층에는 조금 뭐가 파는 거야? 생활용품 같은 거 파네요. 어, 각종 이제 주방용품이라던가, 어, 이게 때밀이 이런 거. 어우, 이거 백 바트 넘는다. 어, 냄비 같은 거 이게 육백 바트.
어, 각종 이제 신발이라든가 옷 같은 것도 어, 이렇게 선풍기 같은 거 필요하죠. 어, 근데 훨씬 비싸다. 품질이 좋겠죠, 근데? 어, 오백 바트에서 이런 거는 뭐 이천오백 바트, 칠백 바트. 어, 이런 것도 악력기 이런 거 백 바트. 어, 이거 밴드 같은 건 한 삼백 바트 이렇게 해서 파네요. 운동 같은 거 할 때 꼭 필요한 거. 어, 요거는 수면 안대인가? 요거 한 사백 바트 하네. 어, 이 건강 관련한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일본에서 많다 보니까 어, 이런 거 많네요. 어, 이건 펀치. 어, 이거 스트레스 푸는데 좋겠다. 어, 역시 다이어트하고 붐이니까 요거 고무공하고 각종 운동할 수 있는 것들이 또 잘 구성되어 있네요. 오, 이런 거. 여기 이래 운동하기 맨날 밥만 먹다 보면 살찌기 쉬운데 이런 거 하나 갖춰놓고 운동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우산이 많이 필요할 수도 있는데, 오, 이렇게 재미있는 우산도 있네요. 칼처럼 생겨가지고 검 한 칠백 바트 해갖고 파는 것도 있고, 보통 한 백육십 바트 한데 두 배 가격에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품질이 좋으니까 뭐 쓸만할 것 같네요. 이거 어, 우이도 막 백이십 바트, 백삼십 바트 이러네. 어, 요통에 좋은 뭐 굿이라는데 어, 백육십구 바트 할인하고 있네요. 어, 만 원도 안 되는 돈이네. 한 육천 원? 어, 보통 칠천, 칠천 원 하니까 어, 건강제품 하나 챙겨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